할렐루야! 오늘도 여러분들과 에스겔서에 있는 말씀으로 하루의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겔서 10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10장에 있는 말씀을 같이 읽겠는데 1절과 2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에 내가 보니 그룹들 머리 위 궁창에 남보석 같은 것이 나타나는데 그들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 것 같더라. 하나님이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그룹 밑에 있는 바퀴 사이로 들어가 그 속에서 숯불을 두 손에 가득히 움켜 가지고 성읍 위에 흩으라 하시매 그가 내 목전에서 들어가더라. 오늘 이 10장에 있는 말씀은 그동안에 하나님 앞에 우상을 섬기면서 범죄했던 이 이스라엘과 그리고 하나님을 섬겨야 되고 숭배해야 되는 이 하나님의 성소에 지금 많은 우상들을 두고 혼합해서 섬겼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심판에 지금 오늘 이 본문에는 하나님의 영광의 그룹이 올라와 성전 문지방에 이르렀다고 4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그룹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그룹은 뭐냐면 천사입니다. 이 천사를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그 천사를 통해서 일하고 계시는데, 첫 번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현재 하시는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지금 이 천사들에게 가서 그 숯불을 가져다가 그 숯불 모두를 다 이 두 손으로 한 움큼 잡아서 그 성읍에 다 흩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즉각적으로 이 천사들이 그것을 실행하죠. 이것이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이 숯불을 통해서 그 범죄한 성읍을 다 심판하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보통 성경에서는 숯불은 하나님께서 불로 심판하시는 것 혹은 정결케 하시는, 불로 태워서 그 정결케 하시는 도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악을 소멸하거나 또 혹은 하나님의 정결함을 의미할 때 이 숯불을 사용하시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성읍을 숯불로 흩으시면서 그 성읍을 심판하시는데 이제는 성소를 심판하십니다. 이 성소는 하나님께서 직접 하지 않으시고 천사들을 두십니다. 여기 천사들은 네 면을 가지고 14절입니다. 각기 네 면이 있는데 첫째 면은 그룹의 얼굴이요, 둘째 면은 사람의 얼굴이요, 셋째는 사자의 얼굴이고 넷째는 독수리의 얼굴입니다. 근데 이 그룹의 천사들의 나타나는 모습을 보면 6절과 7절과 8절에서는 그들이 큰 바퀴와 함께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천사들과 함께 이 성소에 임하시는데 하나님의 성소가 임하시는 그 말씀이 4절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문지방에 이르시되 구름이 성전에 가득하여, 구름이 성전에 가득하여 여호와의 영화로운 광채가 뜰에 가득하였다. 천사들과 함께 성소에 나타나서 하나님께서 거기에 구름과 광채로 가득히 채우시면서 나타나셔서 그곳에서 지금 임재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구름으로 임재하신, 하나님의 임재의 보통 외적인 현상으로 이 구름을 많이 말씀하고 있는데 지금 이 성전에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나타나셨는데 이 그룹의 천사들의 천사의 얼굴, 사람의 얼굴, 사자의 얼굴, 독수리의 얼굴, 이런 얼굴로 각양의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그 천사들을 준비시켜 놓으셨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은 범죄한 자들을 심판하시고 더러운 것을 정결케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소가 어디입니까? 지금 현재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는 그런 성소가 어디인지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내 몸이, 내 삶이, 내 가정이, 내 교회가 하나님의 성소인데 혹시 우리의 생활 속에서 내 가정이 하나님의 우상과 접해 있거나 내 자신이, 내 육체가 하나님 앞에서 죄가 이렇게 혼합되어 있다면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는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정결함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교회를 위해서 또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우리의 삶의 혹은 우리의 육신의 정결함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범죄함 그리고 죄와 절대로 함께 할 수 없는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우리의 가정이 그리고 내 삶이 하나님 앞에 정결한지 돌아보시고 혹은 우리가 몸담고 있는 교회가 하나님 앞에 정결한지 혹시라도 하나님 앞에서 우상이 될 만한 부분이 있다면 우리가 위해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이 10장 말씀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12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 온몸과 등과 손과 날개와 바퀴 곧 네 그룹의 바퀴 둘레에 다 눈이 가득하더라. 이 천사들이 타고 온 그 모든 그 바퀴에 하나하나 눈이 가득히 박혀 있다 하는 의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천사들을 통해서 하시는 역할은 뭐냐면 우리의 삶을 정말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종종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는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시고 모르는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금 현재 보고 계시다는 것을 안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어제 하나님 앞에 온전했는지, 혹은 우리의 생활 속에서 하나님 앞에 묵은 우상은 없는지, 내 생활의 습관 속에서 아직까지 하나님께서 지적하실 만한 것이 없는지, 하나님은 이 그룹들의 바퀴에 눈이 달린 것처럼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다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여기 11장 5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렇게 말하였도다. 너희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을 내가 다 아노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다 알고 계시다라고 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께서 우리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분이라는 것을 믿고 있고 알고 있다면 우리가 어제 뭐 했는지, 어제 누구를 만났는지, 내가 누구와 어떤 말을 뱉었는지, 내가 혼자 은밀한 곳에서 무엇을 했는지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그리고 이 그룹에 그 수레에 박혀있는 많은 눈들이 계속해서 돌면서 보고 있다고 오늘 이 성경에는 기록합니다. 13절에 그 바퀴들을 도는 것이라. 눈이 가득한 그 바퀴가 계속해서 우리를 바라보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야 합니다. 의롭고 그리고 충성스럽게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에스겔서 10장에 있는 말씀 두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성결케 하신다. 모든 죄악을 심판하시기도 하지만 우리를 늘 성결케 하심으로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하도록 구름이 성전에 가득하고 여호와의 영화로운 광채가 그 뜰에 가득한 것처럼 우리의 가정에, 내 삶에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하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신다고 믿는다면 매 순간마다 하나님 앞에서 의롭고 충성되게 우리의 삶을 드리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 승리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많은 천사들과 함께 심판하시고 또 성소를 깨끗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들마다 하나님께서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새롭게 하시고 성령으로 새롭게 함으로 우리의 삶의 영역이 우리로 인해서 정결하여지는 역사가 일어나고 내 삶이 하나님께서 지켜보시는 것을 긴장하며 살아갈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행복하고 또한 힘있는 하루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 직장에서, 내 가정에서, 내 개인의 삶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믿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